아, 언젠가부터 이거 비가 오고는 클락션이 안 돼요. 너무 불편해서 정비소에서 몇 번 고쳤는데도 퓨즈가 나갔다. 그리고 또 뽁뽁이가 혼이 나갔다 그러고 안 돼서 결국 뭐 하나 샀습니다. 아, 따 이 원인을 못 찾았어요. 퓨즈도 좀 싸야 되겠고 클락션도 하나 더 싸야 되겠습니다. 이거 뭐 클락션이 안 울리지 않아 가지고 배선은 그대로인데 지금 뭐 여기에 퓨즈는 괜찮고 의자 밑에도 또 퓨즈가 있네요. 좀 점검 중. 아, 따 이 원인을 못 찾았어요. 퓨즈도 좀 싸야 되겠고 클락션도 하나 더 싸야 되겠습니다. 이거 뭐. 자, 여기 오늘 경보 저 차 달려왔습니다. 자, 저는
그리고 예, 이 세 개가 연속음이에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볼륨이고요.
마이크.
예.
아, 예, 예. 볼륨.
여기 마이크 보면 여기에도 스위치가 두 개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리고 말할 땐 이거 작고,
아, 아, 예, 예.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혹시 뭐 자석 같은 건 없습니까? 예, 예.
자석이요?
걸치는 거 말고.
아, 이거요?
예, 예, 예.
잠시만요.
차에 흠집을 내기 싫어가지고.
예. 이거 그리고 조심하실 게 뭐냐면 나중에 뭐 스피커를 이걸 빼면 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예, 예. 예, 예. 빠져요?
예, 이렇게 빼시면은 이게 잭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스피커만도 분해가 되거든요.
아, 아, 예, 예.
근데 이게 만약에 분해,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 이걸 분해했다가 이거 두 개가 붙어버리면 쇼트가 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앰프, 앰프가 타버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꺼놓고. 꺼놓고.
네네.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여기, 여기가 플러스가 빨간색, 예, 예, 마이너스가 검정색.
아, 아, 플러스가 빨간색, 마이너스가 검정색.
예, 이렇게 끼고
이거 선은 어디로 빼야 돼요?
선이요.
예. 선만 하나 빼주세요. 다른 건 내가 다 할게요. 시간도 없고 하시니까.
이
자, 델타 이천 에이입니다. 자, 네 가지, 세 가지 소리가 되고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 확성기가 됩니다. 음, 이천 에이 코리아 제품입니다. 자, 퓨즈가 들어가고 배선이 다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특별하게 좀 주문을 했던 게 어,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도록 시거잭 형식으로 해달라고 해서 해주셨고, 이 스피커가 고용량으로 백 와트, 백? 그렇죠. 백 와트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설치는 안 해줍니다. 이유는 사실 이거 예, 공공기관 외에는 안 해주기 때문에 그냥 판매는 이렇게 살짝 하지만 안 해준다 해서 지금 어디에 배선을 해야 되는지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장착을 어떻게 좀 해볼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클락션도 자꾸 고장나고 제 업무상 어, 리프트, 파워 리프트를 뒤에 하면서 짝짝 저걸 해야 되거든요. 자, 올리세요 뭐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말이 안 통하니까 좀 제대로 된, 옛날에는 이제 뭐 저렴하게 이삼만 원짜리 했는데 이 가격은 이만 이십오만 원입니다. 판매만 해서 이십오만 원. 자, 여기서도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붙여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밑에 선도 조금 입고 해서 걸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붙여버리려고 해요. 완전 잘 붙이려고 양면 테이프를 했고, 어차피 지금 이 배선을 하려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뜯어야 돼요. 뜯어서 이것도 빼야 돼. 손으로 뺐다 꼽을 수 있던데 보니까. 그래가지고 배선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뺐다 꼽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헷갈리면 안 됩니다. 사실 선을 어떻게 이렇게 밑으로 빼면 제일 좋은데 그걸 잘 못해요. 또 뭐 이렇게 아직 못 찾겠고, 그래서 옛날에 <laughs> 좀 웃기게 시거잭을 해서 뒤에 윈치를 단다고 빼놓은 게 있어요. 이 의자이죠. 의자에 구멍을 뚫어놨어요. 이게 원래 있는 건지 저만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렇게 구멍을 뚫어놔 뚫어놨어요. 이쪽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또 이거 지난번에 누가 작업할 때 너무 잘해줘가지고 중간에 구멍이 뚫려있어요. 이쪽 끼워가지고 빼야 되겠어. 이쪽으로 빼면 사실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건데 밑에 들어가면 보이겠지?
와, 진짜 차차가 너무 낮네. 여기에서 또 뭐 배터리 얘기를 한다면, 와, 차를 지금 엄청 높여도 모자랄 판이네. 아침에 뭐가 바닥에 갈렸는데. 자, 그 둘째치고 클락션 하나 달라고 합니다. 저는 클락션이 앞에 없어도 돼요. 그런 용도가 아니고 저는 이제 좀 소통하고 지금 얘기해야 되는데, 지금 가만히 보면 선이 지금 한참 저기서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보니까 그게 많이 나나 봐요. 저기 비가 오고 아니면 막 아, 청소하면은 막 난리 나나 봐요. 고장도 났고. 그래서 이쪽 좀 깊숙이, 어, 사실은 저 반대편이 좀 대화하기 좋긴 한데 워낙에 스피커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 좀 이런 데는 안 되고 좀 이쪽, 이쪽 안쪽에 좀 해서 차라리 좀 안전하게 할까 싶어요. 자, 저는 여기로 정했습니다. 자, 어쨌든 달고 지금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자, 지금 너무 시끄러워요. 지하 주차장이고 울리고 해서 조금만 올려놓고, 자, 어느 사이에 뭐 쏜대요. 여기로.
엄청 커. 지금 소리 제일 작게 해놨어. 근데 나 이거 하나면 끝날 것 같아. 좋습니다. 아주 디지털 같으면서도 공식적으로 달아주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힘들게 지금 하나 달았습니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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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엄청 크네.